실력을 떠나서 투지, 패기 이런 부분은 길거리에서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좀.
마이너라는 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수준이 높았고,
양아치나 일진분들이 항상 자기가 이기는 싸움을 하다 보니까 담이 커지는 게 있습니다. 그런 거는 장점이 아닐까.
몇 주만 좋으신 분들이 멘토로 계시더라고요. 잘 준비하고 계셔야 될 겁니다. 저희 팀 팀원들이 전부 다 제압할 겁니다.
엘리트 얼마나 강한지 보여줘라.
어, 소름 돋았습니다. 역시 엘리트들은 다르네요.
실력으로 보여줄 자신 있었고
발릴 리는 없을 것 같고요.
세긴 하겠다만 상대가 되지 않을 거다.
여기서 내가 합법적으로 패줄게.
길거리 양아치분들은 직접적으로 교육시키겠습니다.
메이저와 마이너, 마이너와 메이저가 드디어 만났습니다.
내가 봤을 때 진짜 길거리에서 온 사람들이다.
머리에서 깍두기 국물 흘리게 하겠습니다.
나중에 나랑 붙으면은 한번 눕혀줘야겠다.
이곳 데스 아일랜드에서 첫 대면을 마친 선수들은 곧바로 멘토들과의 지옥 훈련에 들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내일 이 데스 아일랜드 해변에서 메이저와 마이너를 대표하는 선수 여섯 명씩을 선발해 서로 대결을 펼치게 될 텐데요. 메이저와 마이너의 대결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곳은 인천 석모도입니다. 벌써부터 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고 말로 표현하기 힘든 신경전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? 알 수 없는 그런 기운들이, 기류가 또 흐르고 있는데 이 자리에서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, 특히 어느덧 일 차 테스트가 진행이 된 지 삼 주 만에 여러분들이 모이지 않았습니까? 그동안 얼마나 발전을 했고 또 얼마나 어, 여러분들이 변한 모습을 보여줄지 저는 개인적으로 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어, 다이다이 프로젝트 통해서 우리나라 격투기를 이끌 슈퍼스타를 찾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오늘 미션, 오늘 대회들도 최선을 다해서 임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얼마나 마이너분들이 준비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선수들을 화끈하게 아주 손쉽게 이겨줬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지금 생각 딱 보니까 또 열 명이고 열한 명인데 저희 열 명인데 열한 명을 하신 이유를 제가 감히 추측하건대 열 명을 상대할 때 열한 명이 필요하다는 뜻인 것 같은데.
답답한 소리 하고 있습니다. 답답한 소리 하고 있습니다. 십일 대 십이긴 하나 십 대 십으로 경기할 거고 절대 열한 명이 열 명이랑 싸운 일은 없을 겁니다. 열한 명을 만든 이유는 너무너무 너무너무 잘하고 좋아서 열한 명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이 중에서 탈락을 시킬 겁니다. 근데 마이너 지금 열 명 뽑았는데 열 명밖에 쓸 사람이 없는 거죠.
어, 저희 팀에 한 다섯 명만 뽑아져 있어도 저 메이저 팀에 열한 명 저기 다 갯벌에 묻어가지고.
좋습니다. 그러면 다섯 명 뽑아주십시오.
다섯 명 대 열한 명 합시다.
근데 뭐 말이 그렇다는 거죠. 뭐.
네,
예. 뭐 진짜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.
여기서는 마이너가 목표가 아니고 김상욱 선수가 목표인 사람도 있어요. 네. 마이너를 보지 않고 그냥 김상욱 선수가 목표인 사람이 있답니다.
어.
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우리 저기 추가된 선수는 일 차 오디션 때 굉장한 활약을 보였습니다. 보였는데 발 부상으로 더 이상 경기를 볼 수 없어서 우리가 이 차 오디션을 보려 했으나 부상이 완치가 안 돼서 다시 한번 보고 싶어서 우리가 불러드린 겁니다. 잘합니다. 잘 싸웁니다.
어떤 선수죠? 네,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 차 때 시험 봤었는데 부상으로 인해서 탈락했던 상황이었는데 다시 이렇게 연락 와주셔서 열심히 달려왔습니다.
부상은 원래 제가 인대 파열이에요. 발목 쪽하고 엄지발가락 인대가 지금 파열됐는데 그 경기 끝나고 나서 한 삼 주 됐죠? 지금 삼 주 정도 됐으니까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경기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꼭.
근데 내가 참 뭐, 뭐 메이저 팀을 무시해서가 아닌데 너무 착하게 생기셨어. <laughs> 메이저가 같지가 않아. 마이너가 거꾸로 메이저 같고 메이저가 마이너 같은 느낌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저희 메이저끼리 아까 얘기했었는데 마이너 팀 이렇게 빨리 다 탈락되고 우리끼리 남으면 우리끼리 경기해야 되는데
병신 같은 데다 병신 같은 데다.
어, 좋아.
날도 더운데 자꾸 뭐 모여갖고 어리한 소리 뭐 삑삑하고 주먹으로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꼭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이너 팀의 노준 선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제까지도 술 많이 먹고 왔는데 어, 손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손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귀엽습니다. 귀엽습니다.
찔빵한 놈 하나 뭐 나와가지고 귀때기한테 죽일까 말까 고민 많이 했습니다. 네, 호랭이 혹 아직 안 맞아봐서 그런 것 같습니다.
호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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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랑이
호랑이 혹이라 했는데 제 귀에는 왜 고양이 소리밖에 안 들리죠? 고양이 <laughs> 고양이 활키기? 어, 고양이 양양펀치? 네, 그렇게 가뿐하게 이겨드리겠습니다.
호랑이를 지금까지 동물원에서 봐서 그런지 산속에 있는 호랑이를 못 봤네. 호랑이 무시하는 애들 있지? 오늘 죽는다.
가뿐하게 이겨드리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박정환 선수 어디 계시죠?
네, 알겠습니다.
네, 어, 저번에 테스트할 때 기대가 컸고 그 기대에 부응을 해주셨습니다. 특전사 출신이시고 격투기도 좀 하셨는데 오늘 어떠세요, 기분이?
그때 이제 시합을 하고 나서 이제 메이저 팀이 매우 세더라고요. 그래서 어 메이저 팀 센 만큼 내 믿음이 가고 네, 상대 팀 보니까 놀러 온 것 같습니다. 놀러 온 것 같습니다.
지금 표정이 약간 어두운데 기분 나쁜 건 아니죠?
Team team fight go. Team team fight go. 지금 팀 팀. 지금 팀 팀.
자, 이고르 그때 여기 그 메이저들 시합했을 때 왔었지?
네.
응. 그 소감이 어때? 정말 강한지 약한지 진실되게 얘기해.
아, 말도 아깝다 이건가요?
서, 아, 선수 같지 않았다?
진짜 죽여버리고 싶다.
내가 이거로 너 볼게. 잘하는지.
어, 기대가 많이 됩니다. 김영우 선수 어디 계시죠?
네.
어, 좀 특이사항으로는 마이너 팀의 아지백 선수랑 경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마이너 팀의 아지백 선수랑 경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
오.
혹시라도 또 이번 프로그램 통해서 붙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그 부분에 대해서?
이미 한번 이겼기 때문에 이미 한번 이겼기 때문에
죽어버린다.
레드 코너 김영우 선수 승리하였습니다.
또 이기는 건 뭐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고.
여기서 하면 여기서 하면 안 돼? 하면 안 돼요, 여기서?
네.
아, 여기서 하면, 하면 안 돼요, 여기서?
네. 오케이.
여기서 하면 안 돼.
오케이.
하면 안 돼.
I don't have problem.
어. 어, 나 저기다 붙여줄게.
오케이.
저, 저, 저기다 붙여줄게.
이 한 번 이겼어요, 형.
얘 진짜 나랑 싸우려고 하는구나 지금.
지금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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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붙여줄게, 붙여줄게, 붙여줄게. 야, 야, 완전히 그냥 살벌하다, 살벌해.
오늘 너랑 어디든지 싸우, 싸울 거야, 나.
놀래긴 했어요. 네, 저는 페이지가 아니면 안 싸우니까 그냥 네, 웃어 넘겼습니다.
무서웠어요, 진짜.
자, 이렇게 여러분들도 보셨다시피 양 팀의 멤버들, 참가자분들, 그리고 멘토들까지 아, 신경전이 어마어마합니다. 그만큼 오늘 준비되어 있는 팀 대결들 정말 말 그대로 표면상은 팀 대결이지만 사실은 자존심의 대결이라고 해도 무방한데요. 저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자, 그럼 오프닝은 여기서 어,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각자 자리로 돌아가서 팀을 대표할 선수 한 분씩 뽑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자, 우리 마이너 온몸을 던질 각오가 돼 있지?
네. 예, 맞습니다.
있지? 예. 파이팅!
저 화이팅이 너무 약한 것 같은데 저 화이팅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.
화이팅!
자, 우리 메이저들 화이팅!
네, 인천 석모도에서 진행하고 있는 다이다이입니다. 말씀드린 대로 오늘 양 팀이 서로 처음 만나게 되고 팀전 대결, 이 불꽃 튀는 신경전이 펼쳐지기 전에 앞서 양 팀의 팀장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이저 팀부터 팀장 누구인가요? 팀장 누구인가요?
모여보자 이렇게. 자, 어깨 동무하고 모여보자. 우리가 이제 그 팀장을 뽑잖아. 팀장을 뽑는 거는 팀 싸움을 잘하거나 경기를 잘하거나 큰 형을 뽑는 게 아니라 마이너와 게임을 할 때 큰 무리 없이 다치지 않게끔 할 수 있는 주장을 꼭 뽑도록 하자. 알겠지? 네. 잘 뽑아. 자, 해보자.
뽑는 걸로 합시다.
네, 그러면 먼저 지원자 먼저. 본인이 팀장하고
팀장하고 싶으신 분 없으면 제가 팀장하겠습니다. 제가 팀장하겠습니다. 메이저 팀의 팀장 정성환입니다.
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번 팀장 대결 저희가 아무래도 우승할 것 같습니다.
어, 박수 부탁드립니다.
좋아.
순한 찐따같이 생겼다.
되게 범생이처럼 생겼다는 인상 많이 받았습니다. 분리수거도 이제 제대로 잘할 것 같은 그런 인상입니다.
자, 다음은 마이너 팀 팀장.
자, 이게 어찌됐든 이게 우리가 팀끼리 팀전이다 보니까 팀장을 좀 뽑아야 돼. 추천해도 좋을 것 같고 좀 의견을 좀 얘기를 해서 이 팀을, 마이너 팀을 좀 잘 으쌰으쌰할 수 있는 사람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.
팀장의 역할이 뭐예요?
우리가 이 프로그램 자체가 다이다이다 보니까 저기서 패싸움 건다. 야, 싸워!
가라.
이러지. 뭐 이런 느낌으로 싸워도 되고.
장송.
예. 저희들 마음속에 거의 이쪽으로.
또 뭐 없으세요?
다 정성현 씨를.
다 몰려서.
마이너팀 팀장 장성효입니다. 네, 마이너팀 팀장 장성효입니다. 뭐 각오는 말 길게 안 하고 그냥 빨리 끝내겠습니다.
싸움꾼 같았어요. 그냥 야성미가 좀 많이 느껴졌다고 해야 되나.
강렬했습니다. 솔직히 별로 안 쫄은 척했는데 세게 생겼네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
자, 장, 장 팀장님. 그 힘을 합하자는 뜻으로 파이팅 한번 외치는데 네. 마이너 으 한번 리 하는 걸로 하면 어떻겠습니까? 대한민국 마이너와 으! 리! 으! 리! 파이팅!
우리 메이저 팀도 기합 한번 넣겠습니다. 제가 참 하면 교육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. 네. 다 같이 참!
첫 번째 경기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메이저 대 마이너, 마이너 대 메이저. 그 첫 번째 경기에는 룰 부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사십오 초로 게임이 진행이 되고요. 안면 타격은 일절 금지가 되어 있고 다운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만약 바디를 맞고 선수가 바닥으로 쓰러진다면 그냥 물감을 편한 말로 발라버리면 됩니다. <laughs> 자, 그럼 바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. 일 번 주자 앞으로 나와주시죠.
다시!
메이저 팀 먼저 소감 부탁드립니다.
도망가지 말고 가운데 싸우자. 알아서 할게. 알아서 할게.
오케이. 우리 아웃복서다.
자, 심판 박승현 멘토 나와주시죠.
얼굴 때리면 안 되고 only body, only body. 뒤로 빠지든 말든 뭐 상관없는데. 다운돼도 계속 바르면 돼요. 네. 오케이. 준비! 준비!
아, 뒤졌습니다.
이겨드리겠습니다.
얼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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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얼굴 안 돼, 얼굴 안
얼굴 얼굴! 아니 아니
얼굴 안 돼. 계속 얼굴.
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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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
안 돼. 얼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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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아니야.
와.
오.
얼굴 안 돼,
얼굴 안 돼, 얼굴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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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얼굴 안 돼, 얼굴.
아, 축이고 돌아오는데 어떡해.
아, 얼굴까지 하자. 얼굴까지 하자.
아야, 안 돼. 이 안 돼, 안 돼. 안전성 때문에 안 돼.
잠깐만, 얼굴 안 돼? 얼굴 안 돼? 알았어? 알았어?
외국이 좀 오픈 마인드가 많네.
자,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얼굴 없이 레디 파이트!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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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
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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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
와, 갔는데.
둘리다, 둘리. 둘리됐다.
양팀, 양팀 멘토분들 나와주시죠. 채점해 주시죠. 어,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와, 이거는 어, 이거는
저희가 좀 많이 묻은 것 같네요.
네, 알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대결은 마이너 팀 승리입니다.
초록색이다! 그렇지!
자, 그럼 바로 두 번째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양팀 두 번째 주자 앞으로 나와주십시오.
파이팅!
마이너 팀부터 소감 들어보겠습니다.
복싱 배운 지 이 개월밖에 안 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아, 이건 진짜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호랑이 혹 바디를 향해서 한번 나오나요?
배 칼빵인 줄 알았더니 주름살이구나. 거기다 정확하게 들어가겠습니다.
아, 기대해 보겠습니다. 메이저 팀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림 그려오셨는데 색칠까지 해드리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두 번째 경기 하시겠습니다.
얼굴 절대 때리면 안 되고 고개 숙이지 마세요.
네.
매너 있게 뒤로 가시고 뒤로 가시고 뒤로 가시고.
호랑이 형 무시하는 애들 있지? 진짜 많이 아프게 때릴 거야.
귀엽습니다.
계속 들어가! 계속 들어가!
자세 바꿔놓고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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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오케이, 좋아, 좋아. 오케이, 스탑, 스탑.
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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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야, 이겼다.
타격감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, 타격감으로.
내가 더 많이 때린 것 같은데.
아니, 범벅이에요, 파란색.
너 근데 배 안 아팠어요?
야, 등이 우리 훨씬 많네.
네, 이제 제가 봤을 때 이게 만약에 이제 시합으로 했다, 바디 맞고 이제 갔습니다. 근데 이제 물감 묻은 걸로만 봐가지고는 저희가 진 것 같습니다. 아무튼.
아, 깔끔한 인정. 메이저 팀 두 번째 경기 가져갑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이 단백질 음료고요. 아르기닌.
뭐?
아르기닌.
아르기닌!
고생했다.
아르기닌! 맛있다. 강렬했습니다.
싸움꾼 같았어요.
좀 무서웠습니다.
별로 안 쫄은 척했는데 좀 무서웠어요, 저는.
인천 석모도에서 진행하고 있는 다이다이.
뭘 내랑 하자고? 싸움을 시키네.
야성미가 좀 많이 느껴졌다고 해야 되나?
Я зверь, а ты добыча.
뭐라고? 이런 스방상들.
아, 세겠다.
이고르 선수가 다 조져버릴 겁니다.
준비!
진짜 찐으로 오더라고요.
스파링 바로 시켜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